죠티 곤덱은 2년 전 캘거리 역사상 처음으로 여성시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까무잡잡한 얼굴의 곤덱 시장은 런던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캐나다로 이민 왔습니다. 그의 부모는 인도 펀잡 출신 시크교인들입니다. 곤덱은 인도 이주민 가정 출신인 자그미트 싱 신민주당 대표와 자유당 트뤼도 총리의 진보주의 정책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취임하자마자 기후변화 비상선언과 탄소제로 정책을 지지한다는 결의안을 냈습니다. 그리고 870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기후변화 정책을 위한 예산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알버타주는 석유가스 생산 중심지이고 캘거리시는 에너지 기업 본사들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다른 도시도 아니고 에너지 도시 캘거리시가 석유가스 사용을 억제하려는 연방정부의 환경정책에 앞장서니 관련 기업들은 황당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달 캘거리시는 기존 Be Part of Energy라는 시의 슬로건을 City of Blue Sky, 즉 푸른 하늘의 도시로 바꾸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캘거리시는 그 새로운 슬로건을 만드는데 500만 불을 사용했습니다. 뜻있는 주민들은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왜 굳이 시의 슬로건에서 에너지라는 단어를 지우고 혈세를 사용해 환경보호단체들이 좋아하는 푸른이란 단어를 넣느냐는 것입니다. 다니엘 스미스 알버타 주지사도 푸른 하늘을 가진 도시는 세계 곳곳에 있는데 왜 에너지로 먹고 사는 캘거리가 새 슬로건을 만들면서 에너지를 빼는지 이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1월부터 캘거리 사업가 랜든 존손의 주도하에 시민 혈세를 멋대로 쓰고 재산세를 올린 곤덱을 소환하자는 캠페인이 시내 전역에서 벌어졌습니다. 법적 효력을 미칠 수 있는 51만 명의 서명은 이루어지지 않아 무산되었지만 곤덱은 혼줄이 났습니다. 곤덱은 지난 3월 말 캘거리 아이스하키팀 플레임의 경기에 참석했을 때 돌연 관중들로부터 부우하는 야유를 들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남아시아계 거주민들을 위한 경기라는 타이틀이 붙어져 있었습니다. 지난해 연말 싱크HQ가 조사한 곤덱의 지지율을 보면 역대 캘거리 시장 가운데 가장 낮은 30%였습니다. 6개월 전 조사보다 6%포인트 더 떨어진 수치입니다. 6월 초에 발표된 레거의 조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캘거리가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응답이 24%인데 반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응답이 67%나 되었습니다. 캐나다 정치인 가운데 곤덱은 트뤼도 다음으로 낮은 지지율을 보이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가운데 6월 들어 도심 인근 보우네스에서 메인 상수관이 터져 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캘거리시는 전주민들에게 상수도관이 복구되기까지 정원에 물을 주지 말고 세탁도 모아하고 샤워도 자제하며 화장실 물 내리는 것도 줄일 것을 당부했습니다.
50년 전에 시공된 캘거리의 노후 상수도관 문제는 지난 4월에도 불거졌습니다. 그때 곤덱은 아무것도 확인되지 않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말하기 어렵고 추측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꼭 해야 할 말이 있는데 시에는 돈이 없고 주정부와 연방정부가 지원을 제대로 해주지 않아 상하수도나 도로 등 인프라의 보수가 어렵다는 식으로 화살을 밖으로 돌리려 했습니다. 곤덱은 그동안 여러 가지 문제에서 보수당의 다니엘 스미스 주지사와 각을 세워왔습니다. 이번 노후 상수도관 파열과 물난리로 곤덱에 대한 비판이 더 확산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비상사태 선언에는 그렇게 재빠르고 동성애자나 반려견들 지원에는 매우 적극적이더니 가장 기본적인 상하수도 보수 정비에는 손 놓고 있은 이유가 뭐냐는 것입니다. 노후 상수도관 파열과 물난리가 예산 탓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노후 상수도관 교체는 주정부나 연방정부가 할 일이 아니라 지방정부가 해야 합니다. 다니엘 스미스 알버타 주지사도 한마디 했습니다. 그동안 곤덱 시장이 노후 상수도관 교체에 협조해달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캘거리시는 돈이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사실 캘거리시는 지난 한 해 2억 3,770만 불의 재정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캘거리 전기요금에 대한 프랜차이즈 수수료 2억 달러도 적립되어 있습니다. 올 들어 재산세도 올렸고 수도요금도 꼬박꼬박 거두어들이면서 예산 때문에 노후 상수도관 보수와 교체를 제대로 못했다고 하는 것은 넌센스라는 것입니다. 캘거리시는 주민수에 비해 공무원 수가 북미에서 가장 많고 부서 책임자도 이례적으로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곤덱의 연봉은 스미스 주지사의 연봉보다 높습니다. 스미스 주지사는 곤덱이 같은 진보주의자인 트뤼도 총리와 궤를 같이하며 기후변화에 앞장서고 zoning 변경에 나서는 포퓰리즘대에 못마땅한 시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수도관 파열 사고와 대처 과정에서도 곤덱은 연일 여론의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곤덱은 정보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다는 등의 핑계를 대었으나 나중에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매일 두 차례 기자회견을 갖고 복구 상황에 대해 브리핑했습니다. 실무 전문가가 나와서 설명하면 되는데 내용도 잘 모르는 시장이 연일 기자회견을 하고 SNS에 중계방송을 하는 듯한 행동도 위기를 자신의 인지도를 높이는 기회로 삼는 듯한 정치적 행동이란 비판도 따랐습니다. 캘거리 의회는 최근 시 전역에 건축용 정률을 올리는 zoning 조례를 변경하기 위해 관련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zoning 조례가 변경되면 기존 커뮤니티에서 더 많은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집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편일 수 있으나 개발업자에게 유리한 것입니다. 곤덱이 지난 시장 선거 때 가장 많이 후원을 한 사람들이 개발업자들입니다. 노후 상수도 문제가 터지자 건축용 정률 상향으로 기존 커뮤니티의 집이 더 늘어나게 되어 50년 전에 설치된 상하수도가 점점 더 부담을 가질 것이란 우려가 나오는 것도 당연합니다.
시장이 그런 기본 살림살이를 꼼꼼히 챙기지 않고 생색나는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 주민들의 불만은 가중됩니다. 캘거리시는 예술가들을 지원하고 시청 인근 문화거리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재개발 계획에 무려 4억 8천만 불의 예산을 투입, 각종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역 언론 칼럼니스트들은 그런 외관적인 개선도 좋지만 낡은 상하수도관을 점검하는 것 등이 시장의 기본 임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상수도관 상태가 정규적으로 점검되었느냐는 질문에 시장은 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역 신문인 캘거리 헤랄드에서 곤덱을 신랄하게 비판하는 댓글이 눈에 띕니다.
곤덱의 시청에서 나오는 모든 것에서 왜 그렇게 비린내가 나는 거죠? 그냥 벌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곤덱이 하는 말은 모두 계산이 깔린 것으로 느껴져요. 사기성이 농후하고 숨겨진 동기가 있는 부동산업자들처럼요. 곤덱은 진보주의자입니다. 진보주의자들은 사실이 어떻든 결코 자신은 틀린 적이 없다고 믿고 있는 것 같아요.
민간 기업에 이런 대형 사고가 일어났다고 상상해 봅시다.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폭발, 항공기 추락, 유람선 침몰이 있었다고 합시다. 그리고 해당 기업의 대표가 기자회견 연단에 올라와 우리는 이런 일이 일어날지 미리 알 방법이 없었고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라고 해명합니다. 그러면 첫 질문이 이런 사고를 미리 예견할 수 없다는 걸 알았더라면 왜 더 나은 탐지를 위해 노력하지 않았느냐는 것일 겁니다. 해당 기업의 대표는 책임지고 물러나야 하는데 캘거리 시청에서 그런 일이 나면 책임지는 사람이 없는 건가요?
철학의 아버지라는 탈레스가 밤의 별을 보며 걷다가 웅덩이에 빠져버렸습니다. 이것을 본 하녀가 하늘의 이치를 알려고 하면서 발밑의 웅덩이는 보시지 못하는군요 라고 비웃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곤덱시장도 지구 온난화를 너무 걱정한 나머지 발밑 상수도관 터지는 것을 알지 못한 꼴이 되었습니다. 어줍잖은 석수가 눈 깜짝이부터 배웠다는 질타도 나오고 있습니다.